<laughs> 생각에 잠긴 미스터 히포?
My friend, you have met a terrible, terrible demise.
오? 오? 오?
But I don't feel too bad.
Oh my. 왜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프레디 피자가게 언리얼 2. 예전에 데모 플레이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full game 나왔어요. 이제 5월달로 접어들기 시작을 하니까 full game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네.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저 뒤에 누군가 있어. 그죠? 앞에 여기는 프레디 가면이고 얘는 헬피인데 뒤에 누구 눈이 있지? 여기 얘 프레디 같기도 하고 여기 깜빡깜빡거리면서 움직이는 애가 하나 있고 노란 불빛 하나 있고 세 명이 지금 누군가가 있어. 프레디의 피자가게 언리얼 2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플레이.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네 번째 날, 다섯 번째 날인데 내가 첫 번째 날은 했었잖아? 데모 버전으로. 두 번째 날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안 되네? 3, 4 안 되네? 첫 번째부터 해야 되네? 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여기 내렸지. 그래서 후레쉬를 켰어. 이 아주 낡은 차를 타고 내가 왔었어. 비 무지하게 많이 내린다. 더 많이 내리는 것 같은데 전에보다? 이 귀여운 피자 가게로 온 거지. 프레드베어. 이게 피자 가게인지 사탕 가게인지 뭐 잘 모르겠어. 근데 생긴 거는 보아하니 오래돼서 유통기한 지났을 것 같은데? 지난 거 파는 거 아니야? 굉장히 오래됐는데? 들어가자고. 유우. 우. 어두워. 오랜만에 와도 어두워. 노트 이거 전에 읽었던 거죠? 이거 헨리가 나한테 줬던 거? 일에 관련된 거? 열심히 일해라 이거예요. 좋았어. Oh my. 너희들 잘 있네. 캔디, 캔디, 캔디. 히포? 너 뭘 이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있니? <laughs> 생각 안 하게 생겨가지고 생각한 척하고 있어. <laughs> 귀엽네. 일로 들어가 볼까? Oh my? 뭐야? 어? 이런 신이 있었나? 어, 맞아. 여기서 캔디가 알려줬어. 그지?
I am a candy cadet. I have candy all day. Every day. Candy.
캔디, 캔디.
Candy. Candy. On your first night there will be only two tasks for you. At first you need to move the boxes from the backyard to inside the storage. After that you need to check on Fredbear as he may be unpredictable at night. When all of that is done you can leave, but before you leave, please turn on the pizzeria lights by pulling the lever for the next employees. Good luck on your first night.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전에랑, 그지? 박스 나르는 거랑 프레드베어를 체크하라는 거지. 얘는 프레디고 프레드베어 아니고. 다리 오른쪽이 이게 까마니? 그리고 헬피? 헬피 이거 제가 프레드베어거든. 얘가 프레드베어야. 골든 프레디지. 골든 프레디. 그지? 박스를 나르러 가자고. 여기 아니고 아케이드실이었던 것 같아. 빠니? 뻔히 인형? 귀여워. 눈 땡글땡글 해가지고. 오, 게임기장? 여기였어.
그지? 그리고 요 버튼을 누르는 거지. Good. 이 박스, 비에 젖은 이 박스들을 날라야 되는 거야. 어허. 뭐 발로 툭툭 차니? 들진 않고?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나 발로 툭툭 차길래 <laughs> 일하기 싫은 줄 알았어. 이렇게 막 툭툭 차길래 이렇게 걸리네. 박스가 3개인가? 아, 4개인가 보다. 저기 하나 있네? 멀리 떨어져 있네? 좋아요. 4개. 좋았어. 4개 완성. 이제 문 닫아야지. 비 들어올 텐데? 아, 문은 안 닫혀. 좋아. 그러면 프레드베어를 체크합시다. 이 친구를 체크하면 되는 거야? 프레드베어? 얌전히 잘 있었어. 그리고 나서 여기는 완전히 못 가게 막아놨네? 여기에 들어가니까 날 깨물었는데 이제 나가면 되는데 나가려고 했더니 아, 이거 불을 켜려고 전원을 내리려고. 근데 전원을 못 내리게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뭐가 있지? 왜 그런 거지? 하는 찰나에 어? 멱살 잡혔지? <laughs> 목덜미 잡혔어. 놀래서 도망 나온 거지. 예, 컴플리트. 여기까지가 데모였어. 여기까지가. 그리고 이제 2일 밤. 데모랑은, 첫째 날 밤은 데모랑은 똑같네, 플레이는. 자, 이제 좀 목적이 달라졌어. 9개의 테이블을 청소하래. 나 잡부야? 알림판 보드를 비우래. 알림판 보드도 깨끗하게 청소하라 이거지. 엄마? 발소리 난다? 오, 프레디 댕기네? 두리번거리고 있네? 저기 있네? 이게 알림판 같은데? 됐다, 됐다, 됐다. 청소했어. 붙어있던 종이가 다 떨어졌지? Oh my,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저기로 간다. 이거 청소하는 거야, 이거? 아, 청소했어? <laughs> 얘를 올라갔지? 테이블 청소. 이 올라갔어. 근데 제가 그렇게 막 민감한 것 같진 않아. 시력이 막 좋은 것 같진 않아. 그지? 미련한 것 같은데? 곰팅아, 곰팅아? 그렇게 미련해서 쓰겠어, 곰팅아? 나 청소 다 해간다, 곰팅아. 8개 다 했다, 곰팅아. 뭐하니, 거기서? 벽 보고 있니, 너 또? Oh my? 반응은 하는 거니? 뭐 차렷하고 오니? 괜찮아, 상태? 별로 이게 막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 그렇게 막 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우, 막 다른 곳에 어? 또 벽 보고 있니? 왜 그래? 소심하니? 어? 부끄러워? 오랜만에 봤어? 어? 오랜만에 사람이 와서 여기 막 청소하는데 막 부끄러웠어요? 이건 뭐 내가 프레드베어 갖고 너가 <laughs> 경비 같니? 어? 이건 뭐 마치 내가 아기를 돌보러 온 베이비시터 같은 느낌인데?
아이고, 또 부끄러웠죠요. 아유, 몰라, 몰라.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초콜릿 줄까? 초콜릿 맛있는 초콜릿 마시멜로 사줄까? 아이스크림 먹고 싶니? 운동 운동. 그렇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아이고, 운동도 잘하네. 우리 골든프레디 운동 잘해. 귀여워. 잘 따라다니네. 또 부끄러웠죠요? 어디 갔죠요? 아이고, 또 커튼 뒤에 숨었죠요. <laughs> 알았죠요? 청소 다 끝내야겠네요 이제. 마지막 하나 테이블이 어디지? <laughs> 하나가 안 끝나네? 어디였더라? 마지막이? 이거였나? 이거였나? 여긴 다 했나봐. 여기 8개인가봐. 잠깐만. 6. 여기 9개 맞는데? 뭐지? 하나가 청소가 안 돼요. <laughs> 골프 여기 있는데? 됐다, 됐다, 됐다. 자, 9개 다 됐고. 그럼 이제 사무실로 가면 되는 거야? 사무실로? 사무실로 다 됐다고. 아니구나. 사무실이 아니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지? 탈출구로? 오마이? 오네? 일로? 나갈게. 베이비시터 퇴근한다. 골든 프레디야. 글로 갈 건데 거기 서 있으면 어떡하니? <laughs> 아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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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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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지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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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두리번거리지 말고 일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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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좀 더 가까이 와요. 그래요. 일로 갈게요. 나갈게요. 탈출이요. 예. <laughs> 이거 베이비시터가 된 기분인데, 이거 공포게임이 아니고 이거. 이번엔 일이 더 늘어났어. 프린트와 포스터를 줍고 쓰레기를 바깥으로 4개를 버리고, 그리고 불을 켜래. 여기 또 애기 있네. 아가, 베이비시터 또 왔다. 오늘 또 일당 챙기러 왔다. 프린트. 포스터. 몰라요? 언제 여기까지 왔니? 프린트기를 찾아야 돼 먼저. 그지? 아마 아케이드실에 있을 것 같아 저기. 근데 프레디가 들어갔단 말이야? 저기 있다? 일로? 엄마! <laughs> 아유, 뿅뿅하고 찌빠짜요? 프레디 아기씨? 아, 뿅뿅하게 하고 싶어서 내가 방해했어? 미안해. 근데 내가 거기 좀 들어가서 볼 일이 있거든. 잠깐만 좀 들어갈게요. 여기서? 어? 열렸다, 열렸다. 아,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바깥으로 분리수거 잘해야지. 오, 비 그쳤어. 아, 공기 좋다. 비 그치고 이 새소리 아주 좋네. 진짜 언리얼리, 리얼리티. 나무도 막, 나무 이파리도 막 팔랑팔랑 움직이고, 달도 막 보름달이 떴어요. 비도 그치고 공기가 아주 맑아. 이런 날 한번 산책 한번 해줘야 되는데, 큰 숨, 들숨 날숨 한번 해주고. 좋아요. 일단 쓰레기는 버렸어. 쓰레기는 여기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프린트 해야 되는데 프린트 기계를 찾아야겠다. 아, 왠지 사무실에 있을 것 같다. 그치? 사무실에 아무래도 프린트 기계가 있겠지. 아, 여기 있네.
앉아서 프린트. 아, 여 포스터 프린트 해야 돼. 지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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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깅. 칼라로 아주 그냥 색깔 예쁘게 보정 잘해서 나와주세요. 뭐야, 안 되는데? 누르고 있어? 이거 하기 전에 뭘 해야 되나봐. 프린트 하기 전에 저 포스터를 가지고 와야 되나봐. 그래서 저 포스터를 프린트를 하는 거지. 지금 포스터를 안 가져와서 프린트가 안 됐던 거야. 아주 아주 사실적이네? 이런 거 사실적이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 프레디가 저기 있고. 아, 여기 있다. 나왔다. 아, 프린트를 저기서 해서 프린트기로 나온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를 들어야 되는 거지. 그지? 나왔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제 불을 켜면 되는 거야. 불. 이쪽에 불 켜는 게 있지 않을까? 요거 아닌가? 요거 불 켜는 거? 됐다, 됐다. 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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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 퇴근, 퇴근. 오! 아침이야, 아침! 해 떴어, 해 떴어. 살았다, 이제. 예! 이제 새벽이야, 새벽이 해 떴어. 4일 밤인가, 이번에? 에?
Hello. Tonight will be fun. First you can start by emptying the vending machines. We also have a monthly animatronic check. You will be checking Mr. Hippo. All you have to do is watch his performance and fill the form which was given to you. If Mr. Hippo doesn't work as planned, you'll need to fix it tomorrow. Good luck.
미스터 히포에 관련된 얘기인데? 미스터 히포를 테스트를 하고 4개의 vending machine, 그러니까 자판기를 비우래. <laughs> 자판기 비우고 불 켜고. 불부터 한번 켜볼까? 아, 안 가죠, 안 가죠. 처음엔 안 가죠. 이게 순서가 있나봐, 정도. 청소기 이거 청소하나요? 했어, 했어, 했어. 자판기를 비운다는 게 저게 이제 수금을 하는 거야. 동전을 수금하는 거야. 동전 소리가 난 거잖아. 중요하지. 돈인데. <laughs> 자판기 돈을 벌어야 되거든. 자판기 이거 돈 수입이 짭짤하거든. 근데 프레드베어는 안 보이네? 어? 어디 갔니? 아가, 아, 여기 있잖아요. 아기 여기 있잖아요. 혼자 놀 거예요? 그래요. 재밌게 노세요. 여기 잠깐 빨리 일하고 갈게요. 저기 있다. 마지막 저기. 이제 4개 다 됐고, 미스터 히포 테스트를 합시다. 여기 있지? <laughs> 생각에 잠긴 미스터 히포.
My friend, you have met a terrible, terrible demise.
오? 오? 오?
But I don't feel too bad.
Oh my. 미스터 히포가 말을 했냐고? Yes. 미스터 히포. 뭐야, 뒤에 누구 오는데? 아, 야, 뭐야. 아, 설문조사하고 있는데 애기가 왔어.
Tonight, you will be checking Mr.
내가 움직일 수도 없고. 이거 뭐야?
Hippo. All you have to do is watch his performance and fill the form which if Mr.
야, 지금 캔디 얘기하고 있다, 프레디야. 아, 이거 우리 애기가 이거 아직 상황 파악이 잘 안 돼요.
Machines.
우리 애기 프레디가.
We also have a monthly animatronic form which was given to you.
아, 이거 또 오시네, 또 오시네. 우리 대화가 안 끝났어.
If Mr. Hippo doesn't work as planned, you'll need to fix it tomorrow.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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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od luck.
아이고, 나 또 죽는 줄 알았네. 히포가 문제야, 히포. 히포부터 해야겠다. 저기 서성이네. 그래, 저기 서성이 때 빨리 하자. 히포.
My friend.
어? 말했고 퍼포먼스 했냐고? 퍼포먼스 못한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no야 no. 하마가 뭔가 이상하냐고? 어, 이상해. 이상한 소리 내잖아? 됐어. 다시 또 안 그런 척하고 서있네? 테스트 했고. 온다 온다 온다. 프레디 온다. 자, 이제 수금을 하면서 자판기 수금을 하고 불을 켜면 되는 거지. 여기. 얼루! <laughs> 언제 옆에까지 왔었냐? 프레디야? 달릴 때 후레쉬가 안 비춰져가지고. 자, 하나 남았어, 하나. 요거 같다, 요거. 요거 수금 한 거네? 수금 안 한 거 찾아야 돼? 아무래도 바깥에 있는 건가 보다. 일로오세요, 애기야. 아기. 까꿍. 까꿍. 까꿍, 까꿍. 일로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됐다. 불 켜자, 불 켜자. 불, 요거. Nice. 퇴근. 예. 자, 마지막 밤이다. 5일 밤. 오! 뭐야, 이제 막 번개까지 치네? 어? 아, 날씨 좋아졌다가 왜 또 이래? 5일 밤? 번개 막 천둥 번개까지 치네, 이제? Oh my. 좋아, 들어가자고. 뭐요? 빨개! 뭐야, 빨개, 빨개! 씨발, 오! 열쇠를 찾아서 탈출하라고. 어! 뭐야? 왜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지금 현재? 완전 빨개졌어. Oh my. 저 있다, 프레디. 프레디는 저기 있다. 근데 왜 이게 다 빨개져? 열쇠를 먼저 찾아야 돼, 열쇠. 홀에 있거든? 그지? 오! 굉장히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 아! 야, 너 지금 5일 밤을 위해서 내가 니가 이게 느릿느릿하게 행동했구나. 어? 스프린트를 하고 그래. 아예 걸리면 안 되겠네. 지금 엄청 빠르네. 달리기가. 일단 걸리면 안 돼. 걸리지 말고 아케이드실로. 됐다. 안 걸렸지? 깜짝이야. 뭐야, 이 어울리지 않게. 열쇠? 열쇠 뭐 요런 데는 막 숨겨져 있고 막 그렇잖아? 어? 쭉? 안 보여? 창고에 있나? 어, 창고. 창고. 어, 열쇠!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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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찾았어. 온라인.
오메 오메 오메. <laughs> 야, 니 문 앞에 기다리고 있니? 이 녀석 보게 잘해줬더니. 응? 아가 나간다. 아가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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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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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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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불켜 불켜 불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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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뭐야? 스프링트랩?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청소하고 수금도 하고 쓰레기도 버리고 <laughs> 베이비시터까지 했는데 아 결국에 나 스프링트랩 된 거야? 이런 신박하긴 했다. 엑스트라 같은 건 없나요? 엑스트라? 엑스트라는 없네. 이 게임도 많이 어렵지도 않고 <laughs> 골든 프레디의 베이비시터와 프레디 피자 가게 안을 청소하다가 스프링트랩이 된 이야기네요. <laughs> 아 이거 억울한데 이거? 부려먹을 거 다 부려먹고 스프링트랩을 만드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